안녕하세요. 건강체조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신나게 운동해 볼까요? 자, 바로 포인트 동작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동작은요, 두 가지로 제가 준비했는데요. 린디 스텝, 린디는 자, 두 가지 동작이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옆으로 저희 하는 동작, 두 박자의 동작, 세 가지 동작이 있는 triple step 있죠? 이거를 옆으로 차차차라고 합니다. One and two. 두 번 가셨죠? 이어서 왼발 뒤로 보내는 맘보, 맘보까지. 그럼 두 가지 연결되어 있죠? 요 스텝을 린디 스텝이라고 합니다. 반대쪽도 옆으로 두 번 가시고 오른발 뒤로 back, 제자리 오시면 되겠습니다. 린디 스텝은 두 가지 동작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이 해본 동작이세요. 다음 두 번째는 훅. 훅은요, 갈고리처럼 뒤꿈치를 걷어 올리는 동작. 다리 살짝 벌린 상태에서 훅. 그렇죠? 뒤꿈치를 훅 걷어 올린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훅. 다시 오른발도 오른발 뒤꿈치 걷어 올리기 동작. 자, 훅 동작이었고요. 자, 메인 동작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동작은요, 1번 린디 스텝. 차차차와 맘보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린디 스텝. 두 번째 훅 하시고요. 세 번째 스텝 힐. 네 번째 맘보와 다섯 번째 턴 동작까지 메인 동작으로 준비했고요. 자, 앞에서 동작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1번 동작. 자, 옆으로 가는, 옆으로 차차차가 많이 편하실 거예요. 많이들 차차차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옆으로 one side one and two. 두 번 가셨어요. 그대로 체중은 오른쪽에 있고 왼발을 뒤로 back 하시고 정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왼발, 뒤에 왼발이 왼쪽으로 갈게요. One and two. 이때 체중은 왼발에 있고 오른발 뒤로 back 제자리 오시면 되겠죠. 린디 스텝. 좌우 차차차와 뒤로 back 맘보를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One and two 뒤로 back 다시 반대쪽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2번 동작도 같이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자, 한 번 더 2번 동작 똑같이 시작. One and two 뒤로 back 제자리 one and two back 제자리까지 2번 동작이었습니다. 1번, 2번 같은 동작이세요.
3번 동작. 자, 훅. 자, 뒤꿈치 걷어 올리기. 자, 이때 스텝과 같이 해볼게요. 오른발 딛고 왼발 훅 걷어 올리시고 다시 사이드 제자리 왔어요. 두 번째는 다시 사이드 놓고 스텝 힐, 다시 사이드 놓고 스텝 힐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4번 동작은요. 맘보, 앞뒤 맘보와 270도 턴해서 4분의 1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맘보, 앞뒤로 맘보 많이 해보셨죠? 앞뒤 맘보, 다시 앞에, 에, 뒤에, 에 하시고 턴, one, 오른발 내딛고 돌아주시고요. 다시 오른발 내딛고 다시 방향 4분의 1 여기서 끝나는 동작 이었습니다. 보기 쉽게 제 뒷모습으로 1번부터 4번까지 연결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1번, 2번 같지요? 갑니다. 린디 스텝. 가 옆으로 차차차 시작. 1 and 2. 자, 왼발 뒤로 back. 제자리 오시고. 자, 다시 왼쪽 왼발부터 1 and 2. 이때 오른발 뒤로 back 오시고. 2번도 마찬가지 한 번 더. 1 and 2 뒤로 back. 1 and 2 뒤로 back 제자리 오시면 되겠죠. 3번 동작 바로 훅 하고 스텝 힐 연결할게요. 준비하시고 3번 동작 시작. 하나, 훅, 셋, 넷. 네 박자 남았어요. 스텝, 힐, 스텝, 힐로 끝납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훅과 스텝 힐 같이 가볼게요. 준비하시고 카운트에 맞춰서 시작. 하나, 훅, 셋, 넷, 스텝, 힐, 셋, 넷. 오른발 앞에 놓고 뒤꿈치 찍기 힐 동작까지 1, 2, 3 한번 연결해 볼까요? 준비하시고 자, 1번 시작. 하나, 1 and 2, 3 and 4, 5 and 6. 한 번 2번 1 and 2, 3 and 4, 5 and 6, 7, 8. 3번 동작 훅 동작 1, 2, 3, 4, 스텝, 힐, 스텝, 힐. 자, 마지막이세요. 맘보, 앞뒤 맘보와 270도 턴 해서 끝나면 이 4분의 1 방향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동작 가볼게요. 맘보 시작. 앞에, 에, 뒤에. 다시 한 번 더 시작. 앞에, 뒤에. 오른발 턴. 1, 2, 3, 4분의 1 방향 전환했습니다. 자, 4번까지 설명드렸어요.
자, 1, 2, 3, 4번 연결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1번부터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자, 2번 한 번 더. 1, 2, 3, 4, 5, 6. 자, 3번 1, 훅 하고 스텝 힐. 4번 맘보 셋, 넷, 터닝 셋, 넷까지 4번 하셨어요. 자, 4분의 1 끝났습니다. 이어서 바로 다시 1, 2, 3, 4 하셔서 다시 4분의 1 방향 전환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게요. 시작. 1 and 2. 자, 왼발로. 자, 2번. 1 and 2, 3 and 4. 자, 3번 동작. 훅, 셋, 넷, 스텝, 힐. 자, 4번. 맘보, 셋, 넷, 터닝, 셋, 넷. 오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시 시작해서 여기 4분의 1로 끝날게요. 시작. 1 and 2, 뒤로 back. 1 and 2. 자, 2번 동작 같아요. 셋, 둘, 셋, 넷 하셨고 3번 동작 1, 훅, 셋, 넷, 스텝, 힐. 4번 맘보, 셋, 넷, 터닝, 셋, 넷. 아, 와셨습니다. 왔어요. 여기까지. 자, 한 번 하면 마지막 처음으로 돌아오는 거죠. 준비하시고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8, 2번, 셋, 넷, 5 and 6, 3번, 1, 2, 3, 4, 스텝, 힐. 4번, 맘보, 셋, 넷, 터닝, 셋, 넷. 까지 해서 정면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4분의 1에서 끝나는 동작이시죠? 자, 많이 어렵지 않으시죠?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노래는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이라는 노래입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앞에 전주가 조금 긴 것 같아요. 살짝 움직여주시고 자, 뒷모습 가겠습니다. 준비하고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갑니다. 시작!
난 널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은 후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마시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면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2번, 3번. 자, 맘보. 자, 다시 1, 2, 2, 셋, 넷. 자, 3번 동작. 훅, 스텝 힐. 맘보, 셋, 넷.
번부터 1, 2, 1, 2. 계속. 자, 1, 2, 3, 4, 5, 6, 7, 8. 맘보 가고 터닝 셋, 넷. 하나, 둘. 옆으로. 자, 훅. 스텝 heel. 맘보 앞뒤. Turning. 1, 2. 옆으로. 한 번 더. 3번. 2, 셋, 넷. 맘보 셋, 넷. Turning 셋, 넷. 자, 신나게 셋, 둘, 셋, 넷. 훅 하시고 heel touch. 맘보 셋, 넷. 셋, 둘, 셋, 넷. 3번. 자, 4번 맘보. Turning 셋, 넷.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셋, 둘, 셋, 넷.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하나, 둘, 셋, 넷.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맘보 셋, 넷.
어색함을
느끼면서 오른쪽, 왼쪽.
만나온
한 번 더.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자, 훅 동작 들어가시고요. 스텝 heel, 맘보 앞뒤, 터닝. 하나, 둘. 옆으로. 셋, 둘, 셋, 넷. 스텝 heel, 맘보, 터닝, 셋, 넷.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3번. 자, 맘보, 터닝, 셋, 넷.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 난
자, 3번 동작. 맘보 앞뒤로 셋, 넷. 하나, 둘. 오른쪽 셋, 넷. 3번. 맘보. 하나, 둘. 하나, 둘. 3번. 자, 맘보. 셋, 넷.
자, 3번까지 하시고 둘, 셋, 넷. 맘보. 짠! 잘하셨습니다. 음악이 좀 길죠, 그쵸? 빠르기도 하고 많이 들어본 음악이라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1번, 2번 같은 동작이시고 3번, 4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뒷모습 할게요. 신나게 셋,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준비, 시작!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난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을 때부터 우리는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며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자, 3번. 맘보, 터닝, 뿐인데 한 번 더. 자, 3번. 스텝 힐, 맘보, 터닝, one, two. 옆으로, one, two. 3번. 스텝 힐, 맘보, 셋, 넷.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자, 3번 동작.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하나, 둘, 셋, 넷. 4번 맘보, 셋, 넷. 계속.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난 울었어.
자, 3번 동작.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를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한 것 같아.
One, two, 셋, 넷. 맘보, 셋, 넷. 자, 3번 동작이요. 하나, 둘, 셋, 넷. 스텝 힐, 셋, 넷. 맘보, 셋, 넷. 셋, 넷. 셋, 넷. 한 번 더. 자, 3번 동작. 1, 2, 3, 4, 5, 6. 맘보. 하나, 둘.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자연스럽게 너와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어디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면서 그렇게 함께 만나온 시간이 지나면 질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느끼며 난 예감을 했었지.
옆으로. 신나게. 자, 3번. 맘보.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면서 걔 만나온. 한 번 더. 자, 3번. 둘, 셋, 넷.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는 걸.
맘보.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어느. 한 번 더. 그날. 자, 3번. 둘, 셋, 넷. 자, 맘보 셋, 넷. 하나, 둘. 반대로. 잘못돼. 3번 하나, 둘, 셋, 넷. 맘보. 셋, 넷. 없는. 자, 3번 동작. 하나, 둘, 셋, 넷. 맘보 셋, 넷. 친구 한 번 더. 두드리며 3번. 맘보. 터닝. 셋, 넷. 3번. 1, 2, 3, 4. 맘보. 자, 기운 내고 셋, 넷. 한 번 더. 둘, 셋, 넷. 맘보 셋, 넷. 자, 잘했습니다.